오늘은 김제 구독자께서 보내주신 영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전에도 몇 번 보여드렸었죠. 생초보 구독자신데 건축에 대해서는 생초보란 얘기죠. 근데 이분이 처음 혼자 짓는 집이 32평, 50평 두 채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 현장을 보면은 저 업자 가진 그런 현장 같습니다. 건축일을 전혀 안 해본 사람이 지은 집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저렇게 잘 시공해 놨는데요. 이분은 제 영상을 보고서나 그대로 했다고 합니다. 그 청출어람이라는 말 있잖아요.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영상 보고 또 통화 몇 번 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렇게 창틀까지 다 끼우고,
문짝이 좀 뜬다. 문짝이 떠.
예전에 제가 창문 시공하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KCC 창호를 썼잖아요. 일반 창호였는데 더러 구독자들께서 그 창호 업체가 어디냐고 묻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연락처를 알려드린 일이 있는데, 이분도 제가 구입했던 그 공장에서 갖다 썼습니다.
여보, 나 짜증나네. 짜증나. 수평이 정확히 맞아. 우리 붕어반님처럼.
수평이 기가 막히죠.
이상 없구만, 이렇게.
짜증날 정도로. <laughs>
어이구,
사모님하고 저렇게 오손도손 담수 나누면서 천천히 짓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주말마다 하잖아요. 토요일날, 일요일날, 그리고 공휴일에 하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새벽에 나와서 오시고 또 퇴근하고 밤에도 하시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. 물론 여름에는 그랬는데 지금도 그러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대단한 분입니다. 보시는 장면 하나하나가 옛날에 제 영상에서 다 보셨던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좀 익숙할 겁니다. 정확히 뚫으셨고 저렇게 이제 내구탱이 창틀을 잡아준 다음에 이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채워주면 되겠죠. 나눠서.
아주 깔끔합니다. PV 배관은 저렇게 빨간색, 파란색 구분해 가지고 보온재를 싸줘야 좋습니다. 여기는 아직 마무리가 덜 된 것 같고요. 저렇게 해서 이제 천장으로 올라가는 거죠. 여기는 주방 쪽 뒤쪽 창 같습니다.
이거 녹음된다.
거실 창이고요.
당신 이쁜 얼굴 찍으면 끝내줄 뻔했다. 찍으면 안 돼.
이분이 그 사모님 사랑이 아주 특별합니다. 여기 이제 다용도실인데 바깥으로도 문이 나 있고 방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 해놓고 그렇게 해놨습니다.
다용도실.
삐져나온 폼 같은 경우 나중에 정리하면 깔끔하죠. 분배기도 갖다 놓으셨고 쓰고 남은 PV 배관도 있고요. 사모님께서 얼굴 보이는 거 싫어하시니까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.
여보, 나와봐. 전체적으로 찍어야 하니까.
안쪽에 4단열 50T 판넬을 일부 붙였습니다. 이것은 난방 분배기가 아니고요. 급수형 분배기 그걸 이제 설치를 해 놓은 겁니다. 지금 보니까 수압을 걸어 놓은 상태로 해가지고 천장으로 저렇게 뺐죠. 천장 배관을 한 겁니다. 천장 배관에 대해서 의심을 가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수 있는데요. 옛날에 제가 해봤는데 아주 좋습니다. 천장으로 빼면. 안쪽 4단열 판넬을 붙이기 전에 수압 실험을 충분히 하는 게 좋습니다. 만에 하나 어디 누수가 든다든가 그러면 큰일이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반년 정도, 지금도 수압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. 1년 이상 됐죠. 천장 배관이 좋은 것이 유지관리가 좋다는 거죠. 배관의 수명이 집의 수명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합니다. 오래된 집 같은 경우에 가장 문제되는 것이 배관이잖아요. 난방 배관, 수도 배관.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집을 다시 짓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. 단열 같은 경우는 2단열이든 4단열이든 기존 건물에다가 추가해서 하면 되는데 저 배관 같은 경우는 만만치 않죠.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저렇게 수압을 걸어놓은 상태로 배관을 체크해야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죠.
수도배관이 들어가는 데는 뭐 주방, 다용도실, 그 다음에 화장실 이 정도죠. 꼼꼼하게 잘 오셨습니다. 동파 위험이 있으니까 이 계절에는 저 잠그는 상태에서 물을 빼놓는 게 좋죠. 며칠이 지났습니다. 30평 건물, 좀 전에 보셨던 30평 건물 정면입니다. 개구부만 있을 때보다 저렇게 창문을 달아놓으니까 정말 집이 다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포치도 깔끔하고 자재 정리도 잘 돼 있고 현관에다 이제 배전반을 만들 생각이십니다. 거실이고요. 태구합판 갖다 놓으셨잖아요. 저거 이제 욕실 방수합판으로 쓸 생각인가 봅니다. 거실에서 봤을 때 저기 남쪽인데요. 남향볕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. OSB 합판을 지금 붙이고 있잖아요. 하여간 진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
우리 나비 왔어?
OSB 합판을 붙이고 이제 석고보드 치고, 그리고 이제 뭐 종이 도배지라든가 뭐 이런 걸로 마감을 하시겠죠. 이게 이제 다용도실. 안방인 것 같은데요. 안방도 OSB 합판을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확실히 방 느낌이 납니다. 콘센트 자리도 잘 따놓으셨고, 저런 일이 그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콘센트를 아주 예쁘게 잘 따놓으셨죠. 저기 쉽지 않은 일인데, 이게 분전반 박스인 것 같고요. 화장실인데요. 화장실에 지금 방수합판을 이렇게 붙이기 시작하셨죠. 여기 이제 변기가 특이한 게 변기를 이제 미리 놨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러시면서 용변을 봐야 되잖아요. 임시로 저렇게 설치를 직접 해놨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저것을 써보니까 아주 좋답니다.
하수도 배관도 이분이 직접 하셨거든요. 제 영상 상하수도 배관 정화조 공사 누구나 할 수 있다, 이 영상 보시고 하셨다는데 하자 여부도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. 저렇게 해놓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물이 잘 나오죠. 변기에도 이제 임시로 이제 물을 연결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한 겁니다. 정화조로 나가는 하수, 저 오수 아무 문제 없이 잘 나가더랍니다. 이렇게 해서 52평 그리고 30평 두 채 중에서 30평 현재까지의 공정을 둘러봤습니다. 영상을 공유해 주신 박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남은 공정도 많잖아요. 안전 시공하시고요. 김제 박 선생님처럼 내 손으로 집 짓기, 이걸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이분들이 낙심하지 않고 또 상처받지 않고 직영건축을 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. 이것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. 직영건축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기술자 섭외잖아요. 기술자가 필요한 공정이 꼭 있습니다. 기술자와 또 건축주가 만나는 그런 공간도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직영건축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여러 공간들을 만들었습니다. 시공 팁이라든가 노하우 이런 것도 좀 많이 올려주시고요. 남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궁금하잖아요. 그리고 이런저런 장터 이용하시면서 거래하실 때는 사기 피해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조의하시면은 어느 정도는 걸러지거든요. 기능 인력 플랫폼이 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아무쪼록 붕어반장이 새롭게 도전하는 네이버 카페 직영건축 플랫폼, 이 활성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, 참여라고 생각합니다. 출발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내주셨습니다. 회원가입 부탁드리고요. 자료도 좀 공유해 주시고 사람 사는 얘기도 하고 집 짓는 얘기도 하고 두루두루 이렇게 소통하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